오, 진짜 한강뷰 좋다. 햄버거 먹방 딱. 오, 진짜 한강에 놀러 온 것 같다, 느낌이. 오늘은 여러분들 버거킹 신메뉴 한강에서 간단하게 먹으러 왔습니다. 네. 일단은 우리가 보여드리면 통모짜 와퍼, 요게 이제 신메뉴야, 버거킹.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통모짜 BBQ 이렇게 잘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일단 감자튀김, 자, 바삭킹 많이 안 사왔어요, 여러분들. 너겟, 자, 롱 치즈 스틱까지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와, 근데 감성 좋다. 한강 감성 너무 좋은데? 햄버거 꿀팁, 여기를 잡은 다음에 이쪽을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돌리면 돼. 크으, 전문가. 이러면 먹기가 아주 편합니다. 보여드리면 이거랑, 그래서 제가 지금 통모짜 와퍼 세트를 시켰는데 매장 기준 11,000원입니다. 11,000원. 그리고 제로콜라 라지로 바꿨기 때문에 200원 추가를 했어요. 그다음 BBQ 통모짜 와퍼가 9,000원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평가를 한 입만 더 하고 할게요. 조금 더 먹어봐야 돼요. 냉정한 평가를 위해서는 좀 더 먹어봐야 돼요. 아, 여러분 그냥 디아블로 소스 그건데? 통모짜 이것도 좀 맛있고, 같은 가격대를 만약에 먹으면 여러분들 콰트로 치즈 와퍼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뭔가 이게 통모짜랑 이게 있으니까 뭔가 약간 좀 퍽퍽해. 그러니까 먹는데 좀 힘들어. 이거 지금 계속 먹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 아니, 내가 포장해서 굳어서 그런가? 아니, 왜 이렇게 힘들지?
별로는 아닌데, 그러니까 이거를 뭐 다음에 있으면 먹긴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굳이 똑같은 가격대로 만약에 먹으면 그냥 쿼트로 치즈 와퍼 먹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맛은 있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먹을 때. 이게 매장에서 먹었으면 통모짜니까 좀 늘어나겠죠? 이렇게. 이제 치즈 스틱 하나 먹겠습니다. 안돼! 그 다음 통모짜 요거 하겠습니다. 요건 BBQ 소스가 있으니까 좀 맛있지 않을까? 소스가 BBQ 소스니까 여기 보여드리면 요거랑 패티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똑같은 버거긴 한데 이게 근데 그게 커, 여러분들. 햄버거가 소스 때문에 또 달라질 수 있잖아. 한 입 먹었을 때부터 BBQ 소스가 쫙 올라오면서 이게 맞아. 그리고 매장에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통모짜라서. 잠깐만. 너무 뻑뻑해. 근데도 만약에 일반이랑 BBQ 둘 중에 선택을 하면 저는 BBQ를 선택하거든요. 이 BBQ 소스가 좀 맛있네. 확실히 BBQ 소스가 별로일 수는 없지. 그래서 이 평점 5점 만점에 한 4.2.
매장에서 한번 궁금하다. 왜냐면 이게 통모짜잖아요, 여러분들. 매장에서 뭐 진짜 맛있긴 해. 그 약간 좀 쫙 늘어나는 그게 있어가지고 매장에서 궁금하게 하네요. 힘들어. 아, 이거 너무 힘들었어. 아우. 버거킹 이게 맛있어. 바삭킹 인정?